중고냉장고 LG냉장고 LG 메탈 투 도어 일반형 냉장고 오공육엘은 좌냉동 우냉장 구조로 설계되어 있고 투 도어로 구성되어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에너지 효율이 일 등급으로 뛰어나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상품평을 확인해본 결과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상품의 성능 또한 우수하여 많은 사용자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만약 자세한 리뷰를 원하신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품 가격이 삼십사만 구천 원으로 저렴하게 제공되고 있으니 관심이 있으시다면 놓치지 마시고 구매하시는 것을 고려해보세요. 마루나 소형 냉장고 팔십칠 엘 일반 미니 원룸은 에너지 효율성이 뛰어나며 팔십칠 엘의 용량으로 적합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객 직접 설치가 가능하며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출시되었습니다. 사백육십이 개의 상품평 중에서 구매자 만족도가 높다는 것으로 보아 인기 상품인 것으로 보입니다. 더 자세한 상품 리뷰를 확인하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제품은 완벽한 기능을 제공하는 소형 냉장고로 일반 미니원룸에 적합한 상품으로 보입니다. 상품 가격이 십사만 이천 원이므로 가성비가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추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캐리어 클라윈드 슬림 백육십팔 엘 투 도어 냉장고는 에너지효율 삼 등 급으로 소비 전력을 절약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백육십팔 엘의 용량을 가지고 있으며 사이즈는 사백칠십사 엑스 사백구십팔 엑스 천사백팔십이 밀리미터로 소형 가정에도 적합한 사이즈입니다. 방문 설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 편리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출시년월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이며 다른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현재 이십이 퍼센트의 할인을 진행 중이며 가격은 이십오만 육천백이십 원입니다. 다양한 상품평을 통해 제품의 품질과 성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인 정보나 상세한 리뷰는 제공해드릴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